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이프로입니다. 오늘은 스톰엑스를 준비했습니다. 현재 거래대금 2위를 차지하고 있는 만큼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실 텐데 스톰엑스는 과연 어디까지 상승할지 또는 지금 매수를 해도 되는지 여러 가지가 궁금하실 겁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같이 살펴볼 테니까 집중하셔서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오늘도 제 계좌를 체크해보면 소통방에서 추천드렸던 코인들 그리고 함께 매수한 코인들 수익 잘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혹시나 타점을 놓치신 분들도 계실 텐데 그래도 괜찮아요. 앞으로 공략할 수 있는 코인들은 널리고 널렸고 기법으로 추세만 잘 공략한다면 충분히 수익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까지도 바로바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부터라도 잘 따라와 주시면서 원칙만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7번을 남겨주시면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 외에도 궁금하신 내용 함께 보내주시면 이런 식으로 답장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질문 주시고 혼자 이겨내기 어려운 시장 함께 이겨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넘어가서 스톰엑스가 주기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는 이유를 살펴봐야겠죠. 첫 번째는 장기 평선을 돌파했다는 점이고 이평선을 돌파하는 동시에 거래량까지 대거 유입됐습니다. 현재 이런 포인트들은 추세가 전환되는 신호로 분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포인트를 발견하면 우리는 집중해볼 필요가 있어요. 동시에 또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는 alligator 지표를 보시면 이 하얀색입니다. 이 하얀색 선들이 고개를 들기 시작했죠. 좀 더 확대를 해서 보시면 세 가지 하얀색 선들이 수렴하면서 골든 크로스의 초입 구간을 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1시간 봉으로 확인하게 되면 여기 9월 14일에 12%의 장대 양봉이 나옴과 동시에 중장기 평선까지 모두 골든 크로스가 됐죠. 하지만 alligator 지표는 이미 이평선의 골든 크로스 앞전부터 상승 추세를 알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하얀색 선들이 서로 이런 식으로 간격을 벌리기 시작하면 추세의 힘이 더욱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 상승하는 이유는 추세의 강세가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나올 수가 있는 상승이에요. 그럼 현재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단타로 공략을 하고 싶을 때는 어디서 매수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1시간 봉은 지금 위에 두 선이 수렴하면서 꺾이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럴 때는 4시간 봉을 보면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아래에서 지지받을 수 있는 구간이 보이실 텐데 바로 alligator 지표와 장기 평선이 겹치는 부분인 7.73원 여기까지 더 눌릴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 조정을 충분히 기다려준 후에 매수를 하면 되겠습니다. 타점은 수시로 변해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좋은 목표가와 손절가는 소통방에서 바로바로 공지를 해드릴 테니까 신호에 집중해 주시면 되겠고, 만약에 추세가 완전히 꺾이면서 하락하는 경우에는 기법으로 추세가 죽는 걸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마찬가지로 이것도 신호에 집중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혹시나 이 alligator 분석법을 통해서 추세를 잡는 방법이나 오늘 내용에 이해가 안 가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7번을 남겨주시면 매매기법의 사용 방법과 소통방 입장 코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차츰 실경험과 연습을 해나가다 보면 수익도 만들어가면서 실력도 쌓아갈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서 포기하지 않고 함께 시장 이겨나가는 구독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수익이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